아, 이거만 내리면 되죠?
수신기 충전 안 하세요?
수신기는 안 해도 돼.
아, 네.
이거를 잡고 있어.
제가 내릴게요, 그냥.
아니, 아니, 야, 뭐야, 이 새끼야.
야.
일단 놓고, 이거 잡고 있으라고, 그냥.
아, 네.
무거워, 무거워, 되게 무거워. 내려, 내려. 무거워, 무거워.
네네. 맞아, 아스테라 너무 무거워.
뭐, 진짜 무거워.
응. 저 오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어?
몰카 찍어요?
유튜브.
어,
유튜브 찍지, 우리.
아, 진짜 웃기다.
지금 일하는 거 유튜브 찍어야지, 왜? 맞잖아요, 형님, 그쵸?
아, 깜짝 놀랐네.
이거 아스테라 좀 뒤로 빼야 될 것 같아요.
아.
근데 형님은 영상에 자막 안 다세요?
자막 엄청 달지.
저번 영상 자막 안 달고 있어가지고.
달아야 되는 영상 있고, 안 달아도 되는 영상.
봐봐. 건영아, 이거 또, 이거 그때 누가 놨어? 봐봐. 이것도 안 당겼어. 이거 왜 안 당겼어? 이거,
오. 네.
저도 여기 코 여기 상처 저거 풀려가지고 S자 거리 하고 갔어요.
아, 조심해야 돼. 형님, 이거 올리겠습니다.
형님,
여기 여기. 오히려 좀 더 만약에 상처 날 거면은 확실하게 세게 나야 돼. 그래야지 수술이라도 하지. 이렇게 애매하게 나면은 그냥 흉터만 남아.